알고 계셨나요? 우리의 신장은 전반적인 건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들의 기능 부전은 종종 침묵하고 증상이 거의 없어서 거의 늦기 전까지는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신장 건강의 중요한 측면 중 하나인 비타민의 중요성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특정 비타민의 결핍은 신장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신장 질환의 발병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약 79%가 중요한 비타민 결핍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먼저 비타민 B 복합체가 우리의 신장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작은 비타민들이 어떻게 신장과 같은 중요한 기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궁금하셨나요? 티아민, B1, 리보플라빈, B2, 나이아신, B3, 판토텐산, B5, 피리독신, B6, 비오틴, B7, 엽산, B9 및 코발라민, B12을 포함한 비타민 B 복합체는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이용 가능한 에너지로 변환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에너지는 신장 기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비타민 B 복합체는 신경 건강을 지원합니다. 신장은 복잡한 신경망을 통해 기능을 조절하는데 건강한 신경계 없이는 신장과 신체의 다른 부분 간의 의사소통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B는 적혈구 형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혈구는 산소를 신장으로 운반하며 충분한 산소 공급이 없으면 신장은 제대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비타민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이 환자들은 흡수 능력이 저하되고 상태로 인해 비타민 B의 필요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종종 특정 비타민 B의 요구가 높습니다. 그러나 보충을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B6, B9 및 B12의 경우 과도한 양이 실제로 더 많은 손상을 초래할 수 있어 신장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식단 측면에서 비타민 B 복합체의 자연적 공급원을 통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유익한 방법입니다. 통곡물, 가금류, 계란 및 녹색 잎 채소와 같은 음식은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이러한 음식은 비타민 B의 전체 스펙트럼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신장을 과부하시키지 않고 영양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의 중요성과 그들의 신중한 관리의 필요성을 이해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또 다른 강력하고 종종 과소평가되는 항산화제인 비타민C로 이어집니다. 손상에 대한 보호에 대해 이야기할 때 비타민C는 특히 신장 건강과 관련하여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제로 알려져 있지만 비타민C는 산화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가 세포 복구 및 독성 축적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비타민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신장 세포를 포함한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이러한 보호는 만성 신부전 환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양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용량의 비타민C는 일부 사람들에서 옥살산염 결석 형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비타민C의 섭취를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보통은 음식에서 비타민C를 얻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오렌지와 딸기와 같은 과일, 피망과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훌륭한 비타민C 공급원입니다. 비타민C 보충제를 사용할 경우 의학적인 감독 하에 사용해야 합니다. 신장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적절한 용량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의 역할을 이해하면 신장 건강관리의 복잡성과 맞춤형 접근의 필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중요한 비타민인 비타민 D로 넘어갑니다. 비타민 D는 뼈 강화 외에도 신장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비타민 D를 활성 형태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신장이 손상되면 비타민 D 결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 환자의 비타민 D 수치를 관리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식단, 햇빛, 보충제 등이 그 예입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 환자에게는 비타민 D3 보충제가 종종 권장됩니다. 이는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에게 더 쉽게 흡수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양은 혈관 석회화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보충제를 사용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비타민 D 관리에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건강관리 전문가와 협력하여 비타민 D 수치를 모니터링하고 보충제를 적절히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D에 대한 논의는 신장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비타민 관리가 그 중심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방이 치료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식단과 비타민 관리를 의사와 상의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이 비디오를 유용하게 생각하셨다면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